아, 돌림판 갑니다 오늘. 나도 좀 신화인형 뽑아보자. 이개 씨부랄 제발. 40만 갑니다. 40만. 오케이. 야, 제발 1번. 어, 뭐야, 2번? 아, 영웅팩 카드 상자 개 병신 같은 거. 어, 연타! 연타! 아! 그래! 씨. 존내 아깝다 진짜. 난 오히려 팩카드 상자도 좋아. 나는 여러분들 살찌는 노하우를 잘. 아씨. 아, 좀 신화 주라 좀. 아, 진짜 씨. 나도 좀 줘봐. 그렇지, 왔어. 아, 진짜 제발. 뭐 기대가 안 되네 이거. 두 번 돌아서 스이브랄 영웅만 주네. 그렇지, 왔어. 어, 한 번 더 돌았는데? 아! 아! 아, 씨. 드디어 신화다. 좆 같은 거. 이거 잠깐만. 이걸 일단 확 좀 눌러볼게요. 신화카드 펫 K 나왔는데? 뭐냐 이거? 아, 이거 족밥 같은데 이거. 뭐야 이거 좋은 거야?
형님, PVP 1tier입니다, 형님. 축하드립니다, 형님.
<laughs> 1tier야?
예, PVP 1tier입니다, 형님.
오케이 씨 뒤졌어. 1tier래.
축하드립니다, 형님.
야, 존나 멋있게 생겼어. 와, 존나 속 사는데 갑자기?
네.
아, 진짜 석 산다. 야, 이거 뭐냐 이거 갑자기? 아, 진존이 형 진짜 뒤져요. 아, 진짜 이 형 너무 선 넘는다. 왜 이러는 거야? 일로 와봐요 형님. 만피야. 뭐 하는 거야? 신화인형 막 끼니까 좋네. <laughs> 오, 신화인형 좋은데? 아따, 오늘 워리어들 존내게 건드네. 워리어들 다 뒤질라고 진짜. 워리어들 왜 이렇게 건드냐? 아! 워리어 새끼들이 왜 이렇게 건드려? <laughs> 일로 와라 오왕이 이 새끼야. 일로 와 임마 이 개새끼야. 가라. 멀리 안 나간다. 가라고.
와! <laughs> 야, 워리어 1등짜리 갖고 와! 워리어 1등짜리 갖고 오라고. 씨, 워리어 1등이 장난이냐. 일로 안 마시자! 시키가 그냥. Street again. 야, 근데 캐릭이 왜 이렇게 세진 거 같냐? <laughs> 존나 세졌네. 야, 신화의 차이가 이렇게 크다고?
너는 어디에 있을까? 어디서 무얼 할까? 난 궁금해. 왜 이렇게 설레일까? 내 마음 말해볼까?